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ron Snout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갔다 마우스에 따라서 움직이네요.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잠겨 있고요. 저는 맨 몸뚱아리로 한번, 아, 맵이구나 이거. 맨 몸뚱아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화살표대로 누르는 거구나. 와, 대박. 오케이. 와, 뭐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어! 오케이. 까불어? 자, 피해주고. 자, 그렇지. 자, 먹은 다음에 집어 던지고, 피하고, 자, 쏘고, 이렇게 던집니다. 자, 와, 안돼. 와, 이제 무기. 오케이. 오케이. 날려주고. 와, 오케이. 먹어주고. 오케이, 먹어주고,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콤보. 안돼, 피하고. 나이스. 집어 던지고. 어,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와, 뭔지 모르겠는데 콤보 잘 나갔네. 오케이. 아, 안돼. 큰일 났다. 제발 피 좀 줘. 피 없나 이거? 피. 피. 한 대만 맞으면 골로 간다. 와. 오케이. 오케이. 덤벼.
뭔가 전보다 저 고수가 됐죠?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그렇지. 어, 안돼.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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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오케이. 그렇지. 야! 야! 야, 그렇지. 아, 저 라, 날아다니는 거 빡세다. 그렇지. 어, 빡세다. 어, 오십 점. 이거는 뭐지? 아, 튜토리얼. 아까 한 거네. 이런 콤보가 중요한, 중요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콤보를 피하고. 오, 씨. 나이스. 못 다가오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안돼. 와, 차. 덤벼. 그렇지. 아, 아깝다. 야, 이거 은근히 뭔가 재밌는데요? 굉장히 이상할 정도로 중독성이 있네. 자자짠. 자자. 백 점만, 백 점만 딱 해보고 싶다. 아, 저런 거에 맞다니. 아, 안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돼지가 겁나 잘 싸우네. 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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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자. 짝. 아, 집었어야 되는데. 어, 피하고. 피했어야 되는데. 자, 그렇지. 그렇지. 피하고. 자, 집어 던지고. 자, 그렇지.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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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 헛, 헛, 헛. 헛, 차, 차, 탓, 탓. 아, 그렇지. 나이스. 집어 던지고. 피하고. 집고. 피하고. 자, 차분하게. 아. 야. 마지막으로 한 판만.
타타타타타타타 짚고 던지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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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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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처음엔 쉬워요. 오케이. 짚고 던지고. 쏘고. 쏘고. 아, 초반에 피 달면 안 되는데, 이거. 짚고 던지고. 짚고 던지고. 피해주고. 뒤치기 하려고 그러네. 딱 짚고 던지고. 아, 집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거기까지. 자, 자. 자, 그렇지. 짚고 피하고 짚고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콤보. 그렇지. 짚고 던지고. 피해주고 딱 짚고 던지고 짚고 던, 짚고 던지고. 이 짚고 던지고 중요해. 딱, 딱, 딱. 딱, 딱. 이렇게 이렇게 짚고. 이걸 잘 집어야 되네, 보니까. 던지고. 어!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짚고 던지고, 짚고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짚고 던지고, 피하고, 짚고, 짚고 던지고. 오케이. 짚고 던지고. 아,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로켓 신경 써요. 로켓 처리해주고. 피해주고. 아, 피했는데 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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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짚고 던지고. 짚고 던지고, 짚고, 짚고 던지고. 오케이. 자, 집어. 오케이, 집어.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아! 하, 그래도 최고 신기록입니다. 삼 분, 삼 분 버틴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이 게임 굉장히 재밌는데요. 여러분들 심심할 때 이거 한 번씩 하면은 완전 그냥 킬링 타임입니다. 이거 시간이 후딱 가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Darling, darling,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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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